영하 십오 도도 자전거를 타겠다고도 나오셨어요. 자, 인사해 주세요.
네, 저는 맞다고입니다.
철티비입니다. 산타고입니다.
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알람입니다.
오늘 샌, 산타고 선수 생일을 맞이하여. 오! <laughs>
아서라 아서 안 되겠다.
아씨가 아닌데?
원페달 킥 공부 중이에요, 요즘. 예? <laughs> One pedal kick. 된 겁니까?
안 된 것 같아요.
에브리바디 바퀴가 크니까 가야지 뭐. 뭐하냐 지금?
팻바이크. 알라님, 팻바이크. 스페셜라이즈드 팻바이크입니다. 어우, 타요 봐요. 죽입니다.
최고, 한 바퀴 돌리고 최고 뒤 쳐야지. 아,
와. 야, 이 높이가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와.
쉬운 건데.
되네. 아, 되네.
오케이.
됐네.
아. 살아있네. 와.
이야, 이제 못 풀렸다, 못 풀렸어.
죽인다, 죽여. 선수, 코스 이름 당겨줘. 당겨주세요. 자, 한 사람이 당기고 있어요. 소나무를. 그래야 좋아요. 였습니다. 있어 보여요. 네. 뛰어 시작됐습니다. 자, 오! <laughs> 자, 어제 이어서 호핑 닭싸움 아차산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산타고님과 철티비님의 대결 뛰고 시작됐습니다. 자, 잔잔하게 잽을 넣어야 돼요. 잽, 잽을, 잽을 누가 잘 넣느냐. 자, 과연 잽을 어떤 선수가, 아, 오, 이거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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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슬로우 비디오 들어가야 되는데. 어, 이렇게. 어, 이거 작전이 필요해요. 작전이. 자, 한번 뛰면 시작됩니다. 뛰었어요. 시작됐습니다. 작전 잽 들어갑니다. 어, 산타고 선수 훅을 노리고 있나요? 아파카트 같으죠? 오, 이거 뭐죠? 오, 아파카트!
그거 없어, 그거 없어.
야, 이거 슬로우 비디오로 다시 봐야겠는데요.
그거 없죠?
어?
로드까지 가기 근데 클립들은 이거 죽는데 그렇게.
자, 측면 공격 안 되고 타이어로, 타이어끼리만 공격해야 돼요. 자, 오, 이거 뭡니까? 어퍼컷. <laughs> 산타고 선수 또 졌어요.
내 말이 맞아.
철티비 선수는 사실 지금 경험이 있어요. 경험 삼 일차예요. 예? 철티비 선수가 지금 작전이 좋아요. 이 작전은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 성공의 비결.
점심 내기?
자, 빨리 뛰어!
몇 대 몇이야? 이 대 이?
자, 뛰고, 자, 막판입니다.
막판?
막판입니다.
바, 발랐어, 밟으면 안 돼!
자, 이, 아니, 아니, 일단 그냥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시작입니다. 좋아, 시작됐습니다. 자, 잽이 들어가나요? 이거 뭐죠? 어! <laughs>
아, 나 진짜. 거봐, 내가 얘기한 게 맞았다.
자, 또 어연을 했어. 이제 철티비님이 이제 이기는 방법이 있어요.
형, 원리를 알려줄게.
수비만 하는 거예요, 수비만.
가만히 있고, 가만히 있으면 상대방이 공격하다가 중심을 잃어. 어.
버티면 이긴다.
봐봐, 형 그냥 호핑으로 형이 그냥 뛰고 있어봐.
시작.
시작! 일프로님, 철, 철티비님, 밤내기. 오, 먼저 공격했습니다, 일프로님. 오, 오, 오,
오, 오, 하는 건데.
오, 야!
오, 오, 좋아.
얘도 되겠네.
좋아요. 아, 완벽하게 성공합니다. 아, 멋져요. 서열 일 위. 자전거를 빌려서 이제 철티비 선수하고 산타고 선수는 이제 산산산 이제 덤앤더머로 유명하고요.
에브리바디.
깡이 좋아요. 뭐 좋게 얘기해서 깡이 좋은 거고 머리에 등 이제 생각이 없다는 얘기죠.
예. 조금은 있어요. 생각이 없는 거죠.
깡이 좋다는 건 사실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무식하다는 거죠.
<laughs> 덤앤더머라는 얘기예요. 오! 오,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왜 저, 뭐야, 올라갔는데 왜 안 했어?
산산산 공식 덤앤더머 형제 철티비 선수!
내가 약간 기분이 안 좋아.
약간 기분이 안 좋은.
뭐라고? 왜 그래?
<laughs>
아니, 그게 좀 그렇네? 이만 이천 원짜리 케이크 사는데. 아, 만 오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오, 이만 이천 원.
아, 덤앤더머 형제라 또 케이크 이만 오천 원짜리 사왔다고 지금.
나 또 딸기, 딸기 이렇게 있는 거 사왔는데? 아, 딸기.
빨리 올라가. 손 시려 죽겠어. <laughs>
딸기.
전 무슨 죄가 있나요? 이 추운 영하 십오 도에서 카메라 들고 덜덜 떨고 있고 제대로 올라가지도 않고. 슛! 골잉 안 됐습니다.
아, 일 대 사 해. 한 번만 더. 한 번 더.
덤앤더머 덤덤 덤덤한 형제 철티비 선수 Let's go!
이만 이천 원이야.
땡! 선수 원페달 킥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역시 무서운 선수의 서열 일 위 꽥!
아씨. 원페달 킥이 아주 좋아요. 칭찬을 못해요, 칭찬을. 선수. 아, 잘 타. 아, 졸로 빠지는구나. 어, 필름. 어, 좋았어요. 좋았어요. 어, 좋아요, 이번에. 좋아요, 좋아요. 후진 살짝 하고요. 아. 난 이거 부러워. 아, 철팁 선수 저렇게 속도. 여기까지만 부러워. 아, 여기까지만 부러워. 됐어. 여기까지. 하는 동작만 철티비님. 나 이거 부러워. 됐고. 어. 여기까지. 자, 빨리 꺼, 그럼. 자, 산타고 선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에브리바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Oh yeah!
사랑하는 산타고 형님 생일 축하합니다.
산타고요 생일 축하합니다. 에브리바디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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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이거 이거 대충 해.
고태기식.
이거 자르고 빼고 하는 거지?
했다 치고.
아, 아,
아, 덤앤더머 형제가 오늘 진짜 맛있는 케이크를 또 갖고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옆에를 빼야 돼.
왔어요.
떼야 돼요.
이거 옆에를 빼야 돼.
철티비님 의리가 아주 짱이에요.
아, 웃겨.
세상에 저렇게 살아야 돼요.
아, 우리 또 타고 형이 또 이거 이거 테이프 테이프.
어, 이걸 빼줘야 돼.
타고 형이 또 생일인데 이 정도는.
어, 일 위가 어떻게 그냥 감감무소식인데 전화해도 안 받고 카톡에도 안 받고. 아, 맛있겠다.
겁나 맛있겠습니다.
우리 사장님 좀 드려.